내 얘기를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.
진행을 잘
있고 지금 생된장이 있어, 생된장. 너무 많이 먹었어.
그러게.
그랬어요. 아까 밖에 네. 밖에 하나 있는지 이것만 먹으라.
아 좋아 좋아. 노래 좋네. 내 눈물.
이제 이제 다들 그래도 마음 깊숙이는 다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하는 거야.
집에 오니까
잠깐 이래 만나도
묶어놓고 이 사람들이 죽을 만하면은 집에 있는 사람이 힘들어서 그런데.
그렇지, 그래서 그렇지.
죽어도 요양원에 안 간대요.
아유.
죽으면 가겠지.
다 한번 물어봐봐. 다 다 안 간다 그러지.
가고 싶어서 가는 노인네가 어디 있어요?
그러면은 저, 저 끌고 가면은 가는 거지.
그렇지. 그러면
어. 거기 가면 힘들지 않아.
뭘 어려운 걸 물어. 옛날 분이라서 옛날 분이라서 그냥 몰라.
엉이가 나요 인소야. 사람이고 뭐 인간이야 그건.
음.
근데 왜 그런
먹어봤다니까. 독해, 독해. 아니 난 지금 저서
음.
아니 이쪽으로 안
어?
칫솔 좀 갖다 줘요, 칫솔.
예. 두, 두 분이 불륜 같아요.
아니, 우리가 너 보기가 서먹서먹해. 네 나를 안 서먹서먹해.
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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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
박수 치래.
반지가?
평소에 저러는 아니 저
아니, 아까 그때 왔던 남자 괜찮았는데, 그지?
맞아.
내 좀 좀 더 멋있는 남자를 보내주려고.
박수.
가수, 가수 노래할 때 해봐.
기본이 안 돼 있어.
아,